장모님표 콩국과 청정원 콩담백면의 환상적인 조합. 콩담백면 5종을 콩국과 함께 맛보며 리뷰합니다. 꿀조합을 기대하세요. 5위입니다. 윤성순 장모님의 손맛 가득. 껍질째 갈아 영양과 고소함이 풍부한 프레시오늘 장단콩 콩국 850ml 한 병. 신선함이 가득 건강한 콩의 깊은 맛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8,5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청정원 콩담백면 6개 900g. 콩으로 만들어 더욱 건강하고 맛있는 면 요리를 즐겨보세요. 간편하게 조리하여 든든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14,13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청정원 콩담백면 8개 세트 18,410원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. 콩단백질로 만들어져 더욱 든든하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좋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청정원 콩담백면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다이어트 시작하세요. 50% 할인으로 득템 기회. 쫄깃한 두부면 6개가 3만원 초반대. 지금 바로 콩담백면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청정원 콩담백면 골드 4개 건강하고 맛있는 면 요리를 즐겨보세요. 콩단백질로 만들어져 더욱 든든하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1720.